자, y가 x에 대한 함수래요. X를 임의로 결정했을 때 y 값이 몇 개? 한 개만 나오면 됩니다. X의 배수를 y라고 하겠대. 얘는 뭐 2를 골라봐. Y는 하나인가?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안 됩니다. 니은 자연수 x보다 작은 홀수의 개수라고 물어봤습니다. 개수는 정해져 있겠지. 자연수니까. 그래서 맞아요. X와 합이 10인 y. X가 정해지면 y도 정해질 거야, 이거. X와 합이 10인 y. X 플러스 y는 10이다. X값 정해주면 y는 자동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함수가 됩니다. 100g 설탕 X개의 통에 똑같이 나눠 담을 때 담기는 설탕의 양 y는 X분의 100 관계가 완성이 됐지요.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. 5% 소금물 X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, 5% 소금물 Xg, 소금의 양이란 100분의 농도 곱하기 X로서 뭐 다 정해진다라는 것이, X, 소금물의 양이 정해지면 그거에 대한 5%가 소금이다 라는 뜻이니까. 그래서 맞다.